브라운, 크림, 누구야? 누가 왔어? 분명히 셋 다 있습니다. 지금은 분명히 라이온 밟을 뻔했잖아. 어떤 놈이 와가지고 지금 막 싸우는 소리가 들렸는데 여긴 없고. 브라운, 크림, 브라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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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여기도 없고. 기다리고 있어. 아저씨 밥 깔고 나올게. 구미 갔다 왔습니다. 오늘은 라이온 혼자 하루 종일 아닙니다. 엄마 고양이가 같이 있는 걸로 봐서는 아마도 엄마 고양이는 계속 같이 있었던 것 같아요. 아침에는 없었어요. 아침에는 없어가지고 라이온만 그냥 닭가슴살 2개 먹이고 사료는 꽉 놔놨는데 지금 사료에 완전히 애들이 퍼먹다가 흘린 건지 민달팽이가 지금 한 마리 있는 것 같습니다. 사료 그릇에는 없고요. 여기도 제가 일부러 혹시라도 그 검정이랑 뭐 고등어랑 이런 애들이 오면은 바깥에 저기서 먹고 가라고 저기에 사료를 꽉 담아 뒀고요.
아이고야, 여기는 완전히, 여기는 제가 라이온 먹으라고 kitten 사료하고 그거 촉촉 트릿하고 사료하고 해가지고 아침에 갈 때 한 반 그릇 정도 있었는데 저거 겉거기가 완전히 저렇게 막 삐져 나오는 거 보면은 브라운이 왔다 갔나 낮에. 좌우지간 지금 이상하게 돼버렸습니다. 크림하고 브라운이 여기가 집이 아닌 지들이 관리해야 될 밥자리 중 하나, 그런 개념으로 지금 바뀌어가고 있어요. 전에는 여기가 저희들 집이었죠. 다른 데 안 가고 계속 여기만 있었는데 지금은 여기는 그냥 틈날 때마다 한 번씩 들려서 보고 가는 그런 밥자리로 변해가고 있습니다. 우리 <laughs> 라이온, 우리 라이온, 라이온 들어갈까? 집에 들어갈까? 다음 주부터 이제 많이 추워진다는데 내일 현수막을 내려가야 막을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The night has gone, the light is near, a gentle hope is shining clear through every storm, through skies above. I know that you are
저런 나쁜 놈을 봤나? <laughs> 엄마 고양이는 그냥 양보해 줍니다. 아이고 참, 다 컸는데도 아직까지도
the truth I see, the only voice that carries me.
새끼라고
You are enough.
아빠 같으면 절대 안 물러서는데 엄마는 물러서 버리고.
It guides my heart in every way. The day moves on, the hours
몇 거죠. 아들이 이나봐 이걸 잘 안 먹더라고요, 요즘은. 그래가지고 한 개만 줬더니 모자랐는가 봐 또. 엄마가 먹던 거를, 됐다. 크림 먹어, 빨리. 먹어, 너. 아들내미는 저기 집에 올게, 내가. 라이온, 들어가자. 이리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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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와. 이리와, 들어가. 들어와, 이리와. 집으로, 집으로, 집으로. <laughs> 집으로 내 딱 쫓아 들어가 버려. 집으로, 집으로 가면 알아듣습니다, 이제. 으이차. 이거를 너가 엄마가 그랬더니 아빠가 그랬더니 보니까 이제 다른 고양이들이 오면은 라이온은 저기 박스 저기 있죠. 저기 안에 이제 방석을 내가 3개를 넣어놨거든. 그러니까 방석 속으로 숨어버리더라고. <laughs> 보니까 방석 속으로 완전히 혹 들어가가지고 거기서 숨어가지고 찍 서더라고. 지금 누가 어이 야씨 <laughs> 니가 땡겨도 땡기나 이래가지고. 가만있어. 화장실 넣어줄게. 물은 아이고 물도 또 다 먹었네. 사료도 넣어놔야 되고. 기다려. 사료 한 밥그릇 하고 위에 촉촉들이 물 새로 갖다 놨고. 보시다시피 <laughs> 라이온은 엄마가 들고 뛰어버리니까 바로 일로 들어가 버려. 어디 갔노? 저기에 싹 들어가 숨습니다. 박스 안에. 근데 엄마가 지금 아들이 먹다 남은 걸 또 먹고 있죠. 아들내미도 <laughs> 촉촉털이 먹으려고. 아, 저기 민달팽이를 지금 쓸어내야 되는데 민달팽이 잡으러 가면 크리미가 또 달아날 것 같은데.
조금 기다리겠습니다. 크림이 먹고 나면은 한번 어디 홀키지도 않고 홀킬 때도 없지만은 그 위에 딱 올라가가지고 하루 종일 혼자서, 아니 엄마가 같이 있었을지도 몰라. 여기 사료를 다 먹은 걸로 봐서는 엄마가 있었지 싶으니. 다음 주부터 추워진다니까 내일은 현수막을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부터 추워진다는 거지 이번 주에 추워진다는 건지. 촉촉들이 잘 먹네 완전히. <laughs> 잘 먹어. 라이온 선생 혼자 다 먹네. 엄마하고 같이 먹으라고 촉촉들이 또 많이 넣어놨는데, 어? 많이 넣어놨는데 이 자식아 니 혼자 다 먹나? 배 봐라 이거 배, 배, 배. 촉촉들이 뭐 짝짝짝 골라. <laughs> 어? 크림 들어와. 야야 들어가 들어가. 아이씨 저쪽에 민달팽이 쓸어내게. 요걸 또 다 못 먹고. 아이 바보. 안 보여가 못 먹은 거라. 왜 된 거라. 아 완전히 민달팽이가 완전히 점령을 했습니다. 어우 씨. 어? 에이 민달팽이. 민달팽이는 고향 산천이고 보내기.
크림 어디 가 너? 물 있고 밥 있고. 불을 끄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엄마가 불안해서 아들내미는 밥 먹자마자 <laughs> 털 방석을 이용 안 하고 저거 자 방석을 이용하네. 자, 불 끄고 일상이 되어버렸습니다. 아까 아침에 문 열 때는 아무도 없었어요. 라이온 혼자만 있고. 근데 어제 밤에는 제가 밤늦게 여기 왔을 때 크림하고 라이온하고 둘이 같이 있었어요. 근데 아침에 나와보니까 또 없더라고. 부모냥이들이 여기를 이제는 그냥 지들이 관리해야 될 밥자리 그런 형태가 돼가고 있습니다. 여기서 지내는 게 아니고. 왜? 아까 왔다 그래. 어쩌라고? 어? 집에 도로 들어갈래? 아들은 울기나 말기나 사료 먹는데 정신이 없. 니 지금 카오스 찾지? 카오스 없다 임마. 갔는데 뭐 걔는 갔다고. 걔는 갔다고요. 천안으로 갔다고요.
Slow, the air
간지 하면 이틀 3일째인데 오늘.
hold the words I couldn't keep. Through every sound, your voice is near. It stays with me,
<laughs>
it lingers here.
The light is soft, the hours fade. Your memory will never stray. Each gentle chord, it tells me so.
어이, 손톱.
The quiet truth I've come to
처음에 어릴 때, 라이온 어릴 때 전부 시청하시는 분들이 눈이 이상하다고, 눈이 뿌옇다고, 얘 눈동자 색깔 자체가 그렇습니다. 엄마랑 아빠랑 또 틀린.
world is wide. I still
오, 발톱 봐, 이 발톱을 뭐 이래가지고
The days move on, but I remain.
발톱을 이렇게 해가지고요.
Carry love through loss and pain. The tender glow will always show.
라이온, 라이온, 니 혼자 있으니까 <laughs> 뭐 찍을 분량이 없다. 어?
Echoes of your silent stay, guiding night and day.
크림 많이 잡사.
Even when the world
왜 또 가는데?
I still feel you by my side.
<laughs>
Calling soft and true. Every note reminds me of
그래도 완전히 뭐 겨울 살을 찌워서 그런지 보기는 좋습니다. 빵빵하니 완전히 토실토실해져 버려. 야, 브라운 어디 갔어? 어? 크림 브라운 어디 갔냐고. 아이고, 네 아들하고 좀 놀아줘래. 가지 마래.